이 시간 당회장 목사님께서 영혼이 목마를 때 세 가지 해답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인생을 무너뜨리는 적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밖의 적보다 우리 안의 적이 더 무섭습니다. 가정이나 마음이나 가나안의 정복을 가로막았던 게 뭐예요? 아간이에요. 아간이 아이성 안에 있어서 그들의 전진을 막았습니다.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큰 성공을 꿈꾸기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에 평안이 있어야 돼요. 또 가정의 행복을 회복하고 신앙을 회복하는 것, 이게 근본적인 은혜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끝없는 욕망에만 사로잡히면 영혼도 정신도 인생도 황폐해져요. 현대인들의 풍요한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인생을 목말라 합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것보다 어쩌면 정신적이며 영적인 것이 비중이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난할 때보다 부유해질수록 더 목이 마릅니다. 못 배울 때보다 배울수록, 소유가 적을 때보다 많을수록 목이 마릅니다. 풍요하면 행복지수가 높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풍요할수록 만족하기보다는 목마름이 더 많아집니다. 이 목마름이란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라 정신적이며 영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실존입니다. 인간은 짐승과 다릅니다. 의식주만으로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정신적이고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목마름은 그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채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사야는 주전 90년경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혼이 목마른 자들아, 하나님께로 나오라. 하나님께로 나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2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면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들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내면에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과 나와의 이 수직적인 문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으로 막혔거나 또는 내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지 못하면 마음의 평안이 없고 안식이 없습니다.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때에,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평안해지고 안식이 오고 생명을 얻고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영혼의 목마른 자들아, 하나님께로 나와라. 하나님께로 나오라. 영혼이 목마른 자를 향해 오늘 하나님은 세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함께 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무엇보다 하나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하세요. 들으라. 오늘 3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됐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들으라. 그러면 너희의 영혼이 영혼이 산다는 거예요. 영혼이. 우리가 영혼이 목마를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영혼이 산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들을 교육할 때에 중요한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교회 카페 이름이에요. 이 뜻은 은혜라는 말이에요. 신명기 5장 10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천대까지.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것이 은혜고, 광야의 그 사막의 길을 걸으면서 40년을, 그리고 가나안까지 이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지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늘 그래서 은혜를 고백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자카르라는 단어입니다. 이 뜻은 기억하라는 거, 기억. 신명기 32장 7절에 보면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살라는 것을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교육을 합니다. 또 하나는 쉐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뜻은 들으라는 거, 들어. 신명기 6장 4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영원히 살고 인생이 복되게 장수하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지혜를 얻습니다. 평안을 얻습니다. 생명이 살아나고 축복을 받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는 것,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이 영원히 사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모스 7장 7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을 다림줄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림줄은 뭡니까? 건축을 할 때에 줄을 매고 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림줄을 기준해서 벽돌을 쌓고 집을 짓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기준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삶을 선택하고 어떤 일을 결정하고 방향을 정할 때 그 기준이 뭐냐, 그 다림줄이 뭐냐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되어서 이걸 성경적 세계관이라 해요. 시편 119편 105절에는 주의 말씀은 뭐냐? 내 인생의 등과 같고 내 걸어가는 인생길의 빛이라는 거예요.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가 항구로 도착할 때에 여러분, 작은 등대의 불빛의 반짝임을 보고 그 항구를 찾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혼란한 시대에 방황하고 길을 찾기 어려운 이런 세대에 우리가 방향을 찾고 길을 찾는 그 등대와 같은 빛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시편 119편 11절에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나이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늘 은혜가 되고 기억을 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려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라도 유혹이 있어요. 어둠이 있어요. 분별을 잃을 때가 있어요. 세상의 모퉁이로 돌아설 때가 있어요. 이럴 때에 주의 말씀이 마음에 둔 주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우리의 인생길을 범죄하지 않게 옳은 길로 바른 길로 돌아서는 세상길에서 다시 돌아와 하나님께로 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래서 어려서부터 철저하게 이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어릴 때 어떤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기독교인이 되기도 하고 불교인이 되기도 하고 원불교인이 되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이 육사에도요, 입학할 때가 되면 육사 교회를 중심해서 밖에서부터 막 먹고 좋은 거 뭘 만들고 특강서부터 준비해가지고 그들을 갖다가 처음 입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때 복음을 듣고 교회로 온 사람이 자라면 생도가 나중에 장성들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천주교 하는 천주교인이 되고 불교하면 불교인이 되는 거예요. 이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믿음도 들으면서 난다 그랬어요. 혼돈된 이 사회와 이 세상에서 우린 어떻게 사는 게 바로 사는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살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요 축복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너희는 내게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들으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또 하나는 오늘 영혼이 목마를 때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오늘 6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절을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기에 두 가지가 나와요. 만날 만한 때, 가까이 계실 때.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하나님을 찾아라. 그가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영혼이 목마를 때입니다. 영혼의 목마름이란 삶이 곤고할 때입니다. 평안할 때보다는 오히려 삶의 풍랑을 만나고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지쳐있을 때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편안할 때는 절대로 부모 찾지 않아요. 지가 재밌는데 뭘 부모를 찾아. 그런데 군대를 갔든지 외국에 해외에 있는 자녀들, 출타한 자녀들이 이상하게 자꾸 전화가 자꾸 오면 여러분, 그때는 뭔가 부모님들이 잘 생각을 해야 돼요. 힘든 문제가 있든지 문제를 만났다든지 뭔가 안정이 안 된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오히려 전화가 뜸하면 이놈의 새끼들 전화도 없다고 그러지 마시고 저놈들 잘 있구나, 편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편안하고 잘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경제 수준이 올라갈수록 신앙이 자꾸 형식화돼요. 믿음이 더 멀어지는 거예요. 제자들 보세요. 그들이 배가 부르고 여러분 편안하니까 주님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들끼리 노를 저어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그 풍랑에 허덕이다 보니까 그때서야 주님이 생각나서 여러분 돌아보니까 그 배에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여러분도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인생의 돌풍을 만났습니까? 길이 막혔습니까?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나님을 가까이 만날 만한 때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가까이 와 계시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또한 영혼이 목마를 때 하나님을 부르라고 했습니다. 부르라. 하나님을 부르라. 오늘 6절에 하나님을 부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만나는 기회. 기회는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다. 기회는 지나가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학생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성도가 기도할 수 있는 기회, 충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참새떼가 우리 집에, 우리 밭에 앉아있다고 그건 내 거 아니에요. 그 잡아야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가 있습니다. 내 영혼이 목마르고 삶이 곤고하고 삶이 낙심이 되고 지치고 힘들 때, 여러분, 이때 하나님을 만날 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를 때임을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오늘 또 하나는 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걸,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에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오늘 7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리라. 악인은 그 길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돌아오라는 말씀이 성경에 1000번 정도 나와요. 1000번 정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말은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잃었던 자녀의 신분이 회복되었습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하는 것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 돌아오는 것, 돌이키는 것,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올 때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관계가 뒤틀릴 때 모든 것이 막히는 겁니다. 사람과도 여러분 관계가 뒤틀려 보세요. 부부간에도, 형제간에도, 인생에 사는 데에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때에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고 여기에 안식이 있습니다. 여기에 평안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고 용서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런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또 하나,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하나님과 우리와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는 인정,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 오늘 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다르다. 생각이 다르고 길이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이 사회가 왜 이렇게 갈등이 많습니까? 상대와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너는 틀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갈등이 치유되지 않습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고 마음과 가치관이 다르면 아주 적이 돼버려요. 적이. 여러분, 우리는 다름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과 하나님이 원하는 길도 다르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다름을 인정해야 돼요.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자기 고집만 내세우고 막 이러면요, 대화가 안 돼. 대화가. 듣는 마음을 가져야 돼. 여러분, 이 사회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남북 통일을 고사하고 남남 갈등도 해결하기 어렵다고 보여요. 왜 그런 줄 알아? 제일 큰 문제가 유튜브 문제입니다. 여러분, 보수적인 가치를 가진 유튜브만 보는 사람은 계속 그것만 보다 보니까 모든 사고와 생각이 거기에 고정됐어요. 또 진보나 좌파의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모든 생각이 거기에 고정이 돼서 사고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갈라지는 거야, 정신. 가정에서도 갈라지고, 이번에 선거하면서도 부부간의 싸움이 일어나고 자식하고 또 싸움이 일어나고 난리가 났다 그러더라고. 이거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치유되기 어려운 겁니다. 이 사회가 무섭게 균열이 생기는 거예요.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다름을. 얼마나 했어요? 내 생각과 너희 생각이 달라. 네가 원하는 길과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름이 하나님과도 있는데 사람과도 다름이 있는 거예요. 이 사회도 다름을 인정하면서 대화가 돼야 되고 공존해야 되고 치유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울에게 아말렉에서 전쟁에 이기거든 잡아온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조리 죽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사울이 죽이질 않고 숨겨놨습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이 누구예요? 이 아말렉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근본적으로 빗나간 에서의 후손이 아말렉 족속이에요. 이들을 남겨두면 훗날에 그 쓴 뿌리가 번성을 해가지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왕의 생각은 이들을 살려놓으면서 종으로 삼아가지고 편하게 살려고 했어요. 그래서 살려둔 거예요. 그러나 이들이 훗날에 다시 번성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무서운 잡족속. 이게 여러분 아말렉을 살려놓은 것이 쓴 뿌리가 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적이 됐던 거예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분별하고 구별하는 마음이 영적인 삶인 거예요. 은혜의 삶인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는 길은 이건 신앙인의 길이 아니에요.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다르다. 또한 하나님이 원하는 길과 내가 원하는 길도 다르다는 거예요. 8절에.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 생각과 너희 생각이 다르면 너희 길과 내가 원하는 길이 다르다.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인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의 미래까지 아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런 갈림길에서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이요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빌리 그레함 전도 때마다 그 신앙의 간증을 해서 군중들이 큰 은혜를 끼쳤던 맹인 간증자가 있었어요. 맹인. 그 맹인 간증자의 간증 내용을 여러분 잘 압니다. 나를 인도해 주는 사람은 저 앞에 100m 앞에 거기에 무엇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내 앞에 1m 앞에 물이 있으니 조심하라. 장애물이 있으니 건너뛰어라. 내 앞에 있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나님도 내 앞길에 5년 후, 10년 후 무엇이 있는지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직 오늘이라고 하는 이날에, 오늘이라는 이날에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길 앞에 손에 맡기고 걸어가길 원하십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은 한 걸음 한 걸음 내 길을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뭐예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네 행사를 맡겨라. 네가 염려하는 걸 맡겨라. 믿음이란 말이 맡긴다는 뜻이에요. 내 손에 맡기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그 길이 안전한 길이고 영원한 천국까지 가는 생명의 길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영혼의 목마른 자들을 이렇게 초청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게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들으면 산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찾으라. 삶이 곤고하고 힘들 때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라. 또 하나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품으로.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영적인 교제가 회복이 됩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됩니다. 여러분, 삶이 지치고 영혼이 곤고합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 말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방향을 깨닫고 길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 삶이 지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하고 주저앉고 방황하지 말게 하시고, 병들고 연약할 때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주의 품에서 안식을 얻고 평안을 얻게 하시고 지혜를 얻고 생명을 얻고 삶의 풍성한 꼴을 누리면서 복된 삶이 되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우리 민족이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